Should 하면은 뭐뭐를 해야 한다. 하긴 해야 되는데 안 하면 좀 곤란한데 이런 정도로 하는 말이 should. 그 밖에 우리가 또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? 라는 말은 그렇죠. 회의를 한다거나 뭐 간단하게 대화를 나눌 적에도 여러 가지 방법에 대해서 말할 때 이런저런 얘기를 하고 난 다음에 그 밖에 또 뭐 할 수 있을까요? 이런 말 영어로 알아보겠습니다. 그 밖에 또 라는 말을 하고자 한다면 what else? What else? 라는 말이 아주 잘 쓰일 수 있죠. What else? 자, 받아 적고 난 다음에 또 뭐 필요하신 거 또 없나요? What else? 라고 간단히 물을 수 있잖아요. What else could we? 로 한번 문장을 시작해 볼게요. What else could we? 하면은 그 밖에 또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? 라는 말이 됩니다. Could는 can의 과거형이다 라고 우리가 알고 있지만 여러 경우에서 꼭 그랬었었다 라는 뜻으로 쓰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일반적으로도 그냥 할 수 있다라는 것을 조금 더 정중한 표현이라든지 라고 할 적에도 could를 쓸 수가 있죠. 그래서 what else could we? What else could we? 자, 시작해서 우리가 그 밖에 또 뭘 살 수 있을까요? 한번 해볼게요. 어떤 사람을 위한 파티를 준비합니다. 이런 거 저런 거를 준비하는데 그 밖에 또 뭘 우리가 사면 좋을까요? What else could we buy? What else could we buy? What else could we buy? 라고 하시면 됩니다. What else could we buy? 이번에는 그 밖에 우리가 뭘 또 확인하면 좋을까요? 확인하다. Check. Check. What else could we check? What else could we check? What else could we check? 뭘 또 우리가 확인하면 좋을까요? 그 밖에 우리가 뭘 또 팔면 좋을까요? What else could we sell? What else could we sell? 이런 식으로 자, 할 수 있는 건 다 해보자 라고 하는 의미로 하는 말이 바로 what else could we가 됩니다. 그 밖에 또 뭘 할 수 있을까요? What else could we? 이번에는 우리가 해야 될까요? 아닐까요? 라고 묻는 거예요. 무엇을 이란 말이 아니라 우리가 해야 될까요? 아닐까요? Should we? Should we? 로 시작해 볼까요? Should 하면은 뭐뭐를 해야 한다 라는 뜻으로 우리는 많이 쓰고 있죠. I should go now 하면 저 이제 가봐야 돼요 라는 말이 되는 거죠. I should call mom 하면 엄마한테 전화를 드려야 되는데 이런 말이 됩니다. 내가 지금 가지 않으면 큰일 나고 엄마에게 지금 전화를 드리지 않으면 큰일 나고 이런 건 아니지만 하긴 해야 되는데 안 하면 좀 곤란한데 이런 정도로 하는 말이 should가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뭐뭐를 버려야 될까요? 라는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. 주변에 보면 버릴 물건이 참 사실 많은데 막상 버리자고 하면 잘 안 되잖아요. 자, 버린다라고 할 때 ditch, ditch 라는 단어를 쓸 수 있습니다.
D-I-T-C-H, ditch라고 짧게 말해요. Ditch. 그래서 should we ditch 다음에 the project. Should we ditch the project? 하면 우리가 그 프로젝트를 이제 버려야 될까요? 라는 말이 됩니다. 꼭 물건뿐만 아니라 계획을 그냥 없던 거로 한다 라고 할 적에도 ditch를 쓸 수 있어요. Should we ditch the plan? Should we ditch the project? 이렇게 말이죠. 이 소파 우리가 버려야 될까요? 그럴 때도 should we ditch the sofa? Should we ditch the sofa? 이렇게 말할 수 있고 이 낡은 코트 버려야 될까요? Should we ditch this old coat? Should we ditch this old coat? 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물건이나 어떤 계획, 프로젝트 이렇게 다 버린다 라고 할 때 ditch 씁니다. Should we ditch? 여러분은 주변에 어떤 걸 버려볼까 한번 생각해 보시나요? Should we ditch 혹은 should I ditch 뭐뭐로 문장 만들어 보세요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